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2차전지 다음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2차전지 다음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외인과 기관이 저점에서 계속 쓸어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바닥에서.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주가가 3000% 이상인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여러분들 또 위에서 잡지 말란 말이야. 미리 우리 저점에서 잡아서 우리 수익을 내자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여러분들 영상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종목 분석한 다음에 마지막에 제가 종목 오픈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그동안 추천드렸던 종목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들? 자, 먼저 2월 1일 날 뭘 추천드렸죠? 에코프로 BM을 추천을 드렸어. 그리고 우리가 몇 프로 상승했어요? 보이시지만 180% 상승했어. 왜 추천드렸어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돈이 들어왔다. 무조건 매수하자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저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가기도 했지만 결국 뭐야? 수익 받잖아. 200% 이상 수익을 봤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종목 볼게요. 자, 포스코 엠텍이야. 뭐야? 무슨 관련주야? 리튬. 4월 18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단 말이야. 저희가 200% 정도 수익은 냈지만 지금 뭐예요? 1000%가 뭐야? 2000% 이상 상승했단 말이야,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이 수익이 불가능한 수익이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꿈의 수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소장 브리핑하는 거 꼭 들으시고요. 자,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최소 10배 이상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 분석 후 마지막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종목 분석 들어가니까 영상 더욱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좋아요, 구독 필수입니다. 자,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보셨죠? 어떻게 가셨는지 여러분들. 종목들이 참 잘 가죠? 핵심은 뭐냐? 여러분들께 돈이 들어오는 구간, 수급이 들어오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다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러한 부분들이 같이 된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떤 분들 성격 급하신 분들 계셔? 종목만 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 그러신 분들도 괜찮습니다. 시세 분출 대기 중인 종목들 언제든지 준비해 놨으니까요. 제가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는데 여러분 하나만 저랑 약속해요. 저랑 통화는 한번 해요. 왜냐하면 종목 재료와 매수가, 목표가는 여러분들께 따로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저랑 약속하세요. 통화는 꼭 한번 하셔야 돼. 어떤 종목인지 자세히 여러분들이 제 설명은 드려야 되니까요. 자, 오늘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는 이제 탈모 샴푸죠. 이슈가 있으면 지금 상승을 했는데 상대적으로 올리패스가 어떤 뉴스가 나왔어요. 올리패스 때문에 더 상승을 하는 겁니다. 왜? 올리패스는 거짓 뉴스가 나왔잖아. 참 우리가 그런 거 보면 제가 오늘 올리패스도 브리핑을 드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올리패스 가지신 분들은 한번 제 영상을 보셔요. 자, 그럼 바이오니아 다시 상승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매수해도 될까라는 주제로 한번 종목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수해도 될까? 라는 종목으로 분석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영상이 끝나면 뭐 해드린다 그랬어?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잖아. 3000% 이상 올라갈 종목 브리핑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지금부터 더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과연 오늘 매수해도 될까? 월봉의 모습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 자체는 괜찮아. 지금 제가 뭐라고 그랬죠? 항상 보면서 뭘 보는 게 중요하다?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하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추세를 보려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장대 양봉에 뭘 보면 된다? 절반만 잘 지키면 된다 그랬어. 그럼 뭐야? 얘는 여기 절반 지켰어. 절반 잘 지켜주잖아. 5만원대가 중요한 가격대인 거죠, 여러분. 그렇죠? 얘 5만원대만 지지해주면 돼. 얘는 5만원대만 지지해주면 여기까지 볼 수 있는 거야. 전고점까지. 자, 이거를 주봉에 긋습니다. 5만원을 주봉에 또 그셔요. 5만원을 이렇게 긋고, 자, 따로 그을 거 없어. 이거를 일봉에 그어. 일봉에 5만원을 긋습니다. 자, 5만원을 이렇게 딱 그어 놓고요. 자, 이 종목에서 우리가 우려해야 될 부분은 이거야. 자, 어떻게 보면 지속적으로 양봉으로 이만큼 올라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뺐어, 얘가. 이렇게 한번 얘가 보면 시가보다 더 뺐단 말이야. 그렇잖아. 얘 시가보다 더 내려갔어. 그러면 다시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지금? 지금 어디를 돌파하려고 그래, 지금. 우리 선을 그어봐. 여기야, 대충. 지금 여기를 돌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긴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조금은 뭘 하면 좋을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것도 좋아. 근데 이렇게 급등을 하는 것보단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조금은 저는 횡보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횡보를 만들어 가자. 왜? 왜 횡보를 만들어 가야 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 매물대 무시 못하는 거예요. 이만큼의 여러분들 매물대 자체 우리가 지금 이걸 무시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맞잖아. 여기에서 사신 분들이 있고 여기 사신 분들, 여기 사신 분들 많을 거 아니야. 노란색으로 할까? 여기서 산 사람 있고 여기서 산 사람 있고 여기서 산 사람 있고 여기서 산 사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세력이야. 이거를 핸들링하는 바이오니아를 핸들링하는 세력이라면 여러분들 얘네 물량을 내가 굳이 올려서 여기서 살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아니야. 우리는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횡보를 만드는 게 필요해. 그래서 이거만, 이 음봉의 매물대만 잘 소화하면 돼. 이 종목은 딴 거 없다. 이 종목 여기만 잘 소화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들. 이거 충분히 제가 뭐라 그랬어? 전고점 얼마야? 75,000원이란 말이야. 75,000원 한번 그어볼까? 여기까지 충분하단 말이야. 상승이 가능할 자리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네. 딱. 그쵸? 이 부분이잖아. 여기까지 다시 상승이 가능해. 그래서 여러분들, 자, 지금 이 고점에 사신 분들 있죠? 자, 고점에 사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죠. 왜? 아, 이거 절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데 약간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뭐다? 손절을 하지 말자는 거지. 손절을 하지 말고 뭘 하자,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하자. 추가 매수를 통한 여러분들 수익을 내자는 거죠, 여러분들. 절대 손실 날 일 없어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왜냐면 오늘 올리패스 때문에. 왜냐면 올리패스 제가 브리핑한 내용이 있어요. 이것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패스 때문에 그래. 오늘 올리패스 하한가 같잖아, 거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분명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대신 약간은 이렇게 횡보의 구간을 하든지 아니면 확실히 이 박스권의 상단 부분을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바이오니아 가지신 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 이소장이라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셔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연락을 드리도록 하고 소통방도 입장시켜드리고 제가 많은 걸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더 중요시하게 드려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 자, 넥스트 테마주. 넥스트, 아까 말씀드렸잖아. 넥스트 테마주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더 집중해 주시고요. 미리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정말 좀 중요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2023년 시장을 주도할 우리 테마주 종목 후반기부터는 어떤 테마주가 주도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한번 보시죠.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은 우선 이래요. 자, 보시면 주가의 탄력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요. 그쵸? 맞아요. 주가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무섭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올라가 버려요. 그쵸? 그 다음 주도적 상승이 돌아오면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기회가 거의 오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여러분들 이래요. 보통은 쭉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데 이때 개인들이 많이 덤벼요. 아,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갔네 하고 개미들이 많이 덤비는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 세력들이요. 이거 갑자기 이렇게 팍 내려버려. 그럼 뭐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주가 자체를 그냥 이렇게 들어올려 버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을 완전히 떨구고 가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 이거 여러분들 많이 당해보셨을 거 아니야? 세 번째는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시세 분출과 동시에 최고의 종목으로 인기 부상이. 맞아. 왜냐면 주가가 상한가가 가고 상한가고 상한가가 그럼 뭐 삼상가 우리 뭐야? 이연상만 가도 우리 아 이거 더 이상 어떻게 올라 이러는데 이런 거 전혀 상관치 않고 주가를 급등해버려. 왜냐면 얘네들은 이미 매집이 끝났으니까. 그리고 시장에서 받아들인 재료의 가치에 따른 상승폭의 차이는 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이야, 여러분들. 지금 금양이 어때? EV 첨단소 지금은 어때? 지금은 하락세야. 지금은 하락세가 맞아. 그렇죠? 하락세가 맞지만, 자, 보시면 주가 자체가 자, 1차 상승을 했어. 뭐 제가 막 얘기했잖아. 개미들 떨고 따라오니까. 그리고 주가 자체는 급등을 하죠. 얘는 그냥 쉬지 않고 급등한 타입. 그렇죠? 이런 거야. 그리고 보다 앞에 매집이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자, 보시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시면 에코프로는 뭐예요? 2차 전지 관련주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시세가 시작을 했어. 어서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그냥 큰 급등이 일어났는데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뭐예요? 없다가 지속적인 거래량이 크게 나타난다. 이거는 지속성이라는 거죠. 거래량의 지속성. 이런 부분도 보셔야 되는 거고. 자, 영상 중간이라도 내가 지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우선 문자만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테마 좀 바이오인데 바이오에 대한 테마 설명 영상이랑 이런 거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주장을 주도할 테마주 조건 이거야. 보통 뉴스로 얘네들이 작업을 해요. 뉴스로 작업을 한단 말이야. 뉴스로 큰 작업을 해. 그쵸? EV 첨단 소재.
그런데 저는 뉴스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뉴스가 재료는 맞아. 그런데 이 테마주들이 이거 잘 아셔야 돼. 테마 안 당해야 돼. 안 당하려면 알아야 돼. 테마주들이 보통 200%, 300% 오르잖아요. 뭐 1000%도 오를 수도 있고. 이 정도 올랐을 때 고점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냐면, 야, 이거 100만 원 간다. 어디랑 무슨 계약을 굉장히 더 큰 계약을 체결해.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때는 좀 매도를 좀 의심해 봐야 돼. 저점에서는 상관없지만 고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맞고요. 자, 그래서 제가 2000 뭐죠? 추천 종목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실제로 톡도 보내드리고 수익도 나고 이랬어요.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오늘 뉴스인데 여러분들, 자, 예? 잘 보세요. 이걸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이런 뉴스가 썼어요, 여러분들. 자, 뭐 어떤 뉴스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바이오야, 여러분들. 뭐라고 썼어요? 추경호 장관, 바이오 제2의 반도체로 키울 것, 육성계획 곧 발표한대. 그럼 뭐예요? 이젠 바이오예요. 이젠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저리 가라예요. 이제는 바이오예요. 그러면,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꼭 사야 돼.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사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미리 선점을 해야 돼, 시장을. 자, 저는 이 회사를 좀 추천드려요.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예요. 바이오 회사. 백신 관련 회사예요. 여러분들, 우리 코로나를 겪어봤죠? 코로나 겪어봤어요? 안 겪어봤어요? 코로나 겪어보셨잖아요. 어때요, 여기서? 우리가 뭐를 절실하게 느껴요? 백신의 중요성. 그쵸? 우리가 외국에서 다 수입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쪽에 이제는 더욱더 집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같은 변이가 또 안 나오라는 법 없잖아. 그리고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 뭐다? 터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도 있지만 백신 관련 기업을 찾아봐야 돼요. 그리고 보면, 자, 백신 시장 규모 자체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미 나온 거예요. 미국, 외국 의학지에서 여러분. 시장 규모는 다 의료에 따른 높은 지출, 그렇죠? 예방접종 프로그램 확대 등 점점 점점 커지고 있잖아. 그다음에 얘는 이 회사는 이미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지만 보시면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잖아요. 있지만 굉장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죠. 차트예요. 바닥이야 여러분들. 그쵸? 주가 자체가 상승을 못해. 상승을. 뭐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들이 봐도 어때요? 바닥이고 최근에 한번 매물대 체크했고 이거는 지금 사도 되지. 무조건 지금 이 종목 사야 돼요. 이 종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봤잖아. 뉴스 봤어 안 봤어? 제2의 반도체를 키운대잖아. 바이오주. 우리나라가 알잖아. 우리 코스닥이 뭘로 컸어? 바이오로 컸잖아. 저는 이 종목 재무 안전합니다. 무조건 갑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우리 매수하고 매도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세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23년 후반을 주도할 테마주 이 종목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2023년 시동을 주도할 테마주 예상 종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이걸 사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넥스트 테마주, 그쵸? 시장 주도 테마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무조건 참여하죠. 그래서 이거 보시죠. 상하단 배너 번호 문자로 4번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